아니요. 그 지금 기존 기존 보증금이 사억 사천인데 보통은 뭐 세입자가 안 나가는 이유가 대체로는 뭐 어, 시세보다 좀 싸기 때문에 보통 버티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렇, 아니, 어쨌든요. 어쨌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명도소송을 하면서 어, 그 명도를, 명도와 동시에 이제 명도와 함께 그 차액, 예를 들면 이제 시세가 오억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어, 육천만 원 정도 갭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러니까 사억 사, 보통은 이제 그걸 감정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 사억 사천만 원 빼고, 아, 물론 아니구나. 사억 사천만 원 공탁을 했기 때문에 사억 빼고가 안 되네요. 그러니까 오억에 이제 시세가 오억이긴 하지만 그냥 보증금 없는 어, 월차임 상당의 감정을 하게 되거든요. 그게 혹시 백칠십칠만 사천 얼마 아니에요? 감정한 거죠. 그럼 왜 백칠십칠만 얼마가 나와요? 아이, 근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, 선생님. 주장하는 게 아니라. 그럼 왜 천칠백만 원에 주장을 안 해요? 뭐, 뭐하고 환산보증금인데요? 그거는 그래가지고는 감정이 안, 그거는 입증으로서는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. 보통 그렇게 해서는. 아니, 그거는, 아, 선생님, 원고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원고가 안 하겠다라고 하면 판사가 더 할 건 없죠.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이제 입증으로서는 부족하다, 부적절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기만 하면 되죠. 이게 어떻게 내가 그 저기 시세가 <laughs> 시세가 만약에 오억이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오억을 환산보증금을 해가지고 백칠십칠만 원 달라라고 하는 게 그거는 소위 말하면 조금 입증으로서는 택도 없거든요. 그런 가- 보통 입증은 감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보통 절차상으로. 그런데 이제 감정을 안 하고 마쳤으면 아마도 이게 뭐 부족한 거죠. 원래는 이제 기각돼야 되고 보통 판사는 이제 생각해보고 아 이거는 어쨌든 원고 주장이 뭔가 받긴 받아야 되는데 입증 절차가 조금 뭔가 적절치 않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재개 재개해가지고 다시 재판을 열어야 될 사안이 아닌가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제가 판사라 그러면은 아 이거는 좀 그 입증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감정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검토해 보니까 제 생각은 그렇다. 할래 안 할래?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예, 근데 그런 그런데 이제 어쨌든 지금 이 상태에서 재판을 마쳤으니까 그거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, 느낌은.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걸 피력하면 되는 거고요. 부족하다. 그건 뭐 논리적으로 그냥 논리적으로 어떤 주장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그게 된다 그러면 이중 청구잖아요. 그게. 그죠? 그러니까 그 아파트의 사용료도 받고 그래, 둘 중에 뭐 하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보통은 아파트의 사용료 상당이 통상, 통상 손해가 되는 거죠. 근데 이거는 특별손해 범주에도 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통상 손해를 받으면 커버가 되는, 만약에 이렇게 봅시다. 이 원래는 그냥 저쪽에서 주장하는 백칠십칠만 원이 맞다, 적정한 금액이다라고 하게 되면 그 백칠십칠만 원을 받는 집이지 않습니까? 이 집이. 그러면 이 사람이 어, 백칠십칠만 원짜리 집에 들어가야 돼요, 원래. 그럼으로써 우리한테 받아서 그걸 충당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, 결국은. 그렇죠. 그러니까 두 번 청구입니다. 두 번 청구. 중복 청구예요. 예, 예. 그런 논리로 해서 방어하셔야 돼요, 그를.